안녕하세요. 수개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배울 거냐면 어떤 경우에 중복조합이 쓰이는가 해서 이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땡삼이 인사해서 땡삼이 안녕하세요. 저도 어제 많이 이해했습니다. 오늘도 잘 이해하세요. 어, 땡삼이. 자, 오늘은 어떤 경우에 중복조합이 쓰이는가 한번 보겠다. 자, 어떤 경우에 쓰이는 것 같아, 땡삼아? 모르겠다고? 나한테 잘 배우겠대. 자, 땡삼아, 어떤 경우에 쓰이냐면, 자, 오늘의 주제는, 자, 오늘의 주제는 어떤 경우에, 어떤 경우에 중복 조합이 쓰여 요. 어떤 경우에 중복조합이 쓰이는가, 쓰여요, 이거죠. 첫 번째로 일단 크게는 백 퍼센트 이 경우야. 백 퍼센트. 서로 다른 게 있어야 돼. 서로 다른 게 있고 서로 다른 게 다른 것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로 같은 게 있어야 돼. 서로 같은 게 있어야 돼. 같은 거. 그래서 서로 같은 것을 서로 다른 경우에 어, 뽑는 거야. 뽑는 거. 뽑은 거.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에, 자, 여기에 A 주머니, B 주머니, C 주머니가 있다 이거야. 그래서 또 같은 스티커, 같은 스티커, 음, 같은 스티커 다섯 개가 이렇게 있대. 다섯 개. 다섯 개가 있는데 이 같은 스티커 다섯 개를 주머니 A, B, C에 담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백 퍼센트 어떤 거다? 백 퍼센트 어떤 거? 땡삼이 백 퍼센트 뭐예요? 그렇지. 중복조합이다. 이건 중복조합. 중복조합. 중복조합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같은 스티커 다섯 개를 서로 다른 주머니 세 개에 배열하는 건데 애들이 이걸 헷갈려해. 이게 오 에이치 삼인가 아니면 삼 에이치 오인가 이거가 헷갈리는데, 자, 서로 다른 게 왼쪽에 가야 돼. 서로 다른 게 왼쪽에 가야 돼. 서로 다른 게 왼쪽에 가고 그 다음에 같은 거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이거 관점은 무엇이냐면 부르는 거야. 어.
너 스티커 일 번, 너 첫 번째 너 어디로 가고 싶어? 나는 A로 가고 싶어요 하면 A로 가는 거고, 너 어디로 가고 싶어? 하면 너 나 이번에 A로 가고 싶어요. 그럼 얘네 둘이 A, A 이렇게 갔지? 야, 너 어디로 가고 싶어요? 어디로 가고 싶어? 너는 B로 가고 싶대. B. 그 다음에 네 번째 너 어디로 가고 싶어? 나도 B. 또 다섯 번째 어디로 가고 싶어? C. 해서 이런, 이런 경우야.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니? 서로 다른 세 개 A, B, C를 몇 개 서로 다른 A, B, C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자리에 뽑은 거지. 해서 이거는 중복 조합이 된다. 이 말씀이십니다. 아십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는 뭐니? 만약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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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건 뭐야? 이 일 번 너 어디로 가고 싶어? 나 A요. 너 두 번째 스티커 어디로 가고 싶어? A요. 세 번째 스티커 어디로 가고 싶어? A요. 네 번째 스티커 어디로 가고 싶어? A요. 다섯 번째 어디로 가고 싶어? A요. 역발상을 해줘야 돼. 그래서 얘네가 스티커인데 사물이잖아. 사물인데도 자기 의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너 어디 가고 싶어? A요. 어디 가고 싶어? A, A, A. 그래서 이거 뭐니? 결국에는 삼 에이치 오가 된다 이, 이 말이야. 그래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다섯 개를 뽑는 가지수지. 뽑는 거. 순서 있어 없어? 순서 없습니다. 이해되셔? 이거 계산 어떻게 하니? 왼쪽 더하기 오른쪽 빼기 일 하면 칠. 맞죠? 씨 오는 칠 씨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칠 씨 이 계산 순열로 이렇게 해주고 이백 하니까 이거 뭐니? 이십일 가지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중복조합은 어떻게 등장하다? 항상 서로 다른 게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서로 같은 게 등장을 해. 그래서 서로 같은 것을 갖다가 서로 같은 것을 서로 다른 거에 들어가는 거, 음, 뽑는 가지수가 바로 중복조합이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땡삼이 이해됐어? 어, 이해됐대. 문제 풀어봐. 자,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땡삼아, 문제 한번 읽어보자. 땡삼아. 자, 읽어봐. 같은 종류의 사탕 아홉 개를 네 명에게 모두 나눠주는 가지수. 땡삼이 풀 수 있어 없어? 뭐라고? 풀 수 있대. 어, 땡삼이도 풀 수 있으면 여러분도 풀 수 있는 거예요. 땡삼아. 자, 아까 배운 개념 그대로지? 중복 조합은 뭐가 등장한다? 반드시 서로 다른 거랑 서로 다른 거. 그 다음에 서로, 서로 같은 거. 같은 게 등장한다 이거지. 서로 같은 게 자기 의지가 있는 거야. 부르는 관점에서 보라 그랬어. 자, 이거 할 때 애들이 헷갈려해. 구 에이치 사인지 아니면 사 에이치 구지, 아, 구인지 애들이 헷갈려해. 답은 뭐겠니? 서로 다른 게 왼쪽에 가야 돼. 이게 문제 같은 종류의 사탕, 사탕이 아홉 개 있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자, 네 명. 사람이 다 같을 수가 있니? 다르지? 다 달라. 그래서 A 사람 있고, A 사람 있고, B 사람 있고, C 사람 있고, D 사람 있대. 그러면 어떻게 관점을 보라 그랬어? 답은 이건데 서로 다른 게 왼쪽으로 가고 에이치 구인데, 자, 여기 사탕이 자기 의지가 있는 거야. 너 서로 같은 것 중에 첫 번째 있는 거 너 어디로 가고 싶어? A요. 그럼 얘는 A로 가는 거야. A. 너 어디로 가고 싶어? 나 A요. A. A. 세 번째, 너 어디로 가고 싶어? 의지가 있어. 나 이번에 B로 갈래요. 네 번째, 너 어디로 가고 싶어? 나 B로 갈래요. 다섯 번째, 어디로 가고 싶어? 어디로 가고 싶어? B로 갈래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너 어디로 가고 싶어? 나 C로 갈래요. 일곱 번째, 어디 가고 싶어? C로 갈래요. 여덟 번째, C로 갈래요. 아홉 번째, 어디로 갈래? 얘는 D로 가고 싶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런 경우가 있는데, 자, 서로 다른 게 몇 개 있니? 여기에 A, B, C, D 서로 다른 게 네 가지 중에서 총 몇 개 뽑았니? 하나, 둘, 땡삼이 몇 개 뽑았어? 땡삼이, 땡삼이 몇 개, 몇 개? 뭐라고? 아홉 개? 응, 맞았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선생님은 강아지도 이해시키는 능력을 갖고 있는 수개팡이에요. 자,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계산하면 이해되셨지? 그럼 만약에, 만약에 다 이, 이런 게 배열됐다 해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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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건 뭐니? 얘네 사탕이 나 A로 갈래, A로 갈래, A로 갈래, A로 갈래, A 갈래, A 갈래, A 갈래. 다 A로 간 거지. 얘네가 의지가 있어가지고 부르는 관점에서 보라는 거였어. 그래서 절대 너네 서로 다른 게 일로 가면 안, 안 돼. 맨 앞에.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야. 사 에이치 구야. 사 에이치 구 이거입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되니? 왼쪽 더하기 오른쪽 빼기 일. 자, 땡삼아, 개념을 생각해보자. 자, 여기에서 왜 여기가 구 더하기 사 빼기 일이야? 그렇지. 땡삼이 뭐, 뭐라고 했어? 땡삼이 원래 아홉 자리고 막대기 서로 다른 거 몇 개가 있어야 돼? 땡삼아. 뭐라고?
삼? 어, 세 개래, 세 개. 세 개가 있어야지. 서로 네 개가 있으면, 막대기가 세 개만 있으면 다 구분이 되잖아. 막대기가 세 개만 있으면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 어, 둘, 셋, 네 개 구분 되잖아. 그러니까 뭐가 되니? 사 더하기 구 빼기 일, 씨 구. 계산해주면 뭐가 되니? 사 더하기 구는 십삼이야. 십삼 빼기 일, 십이, 씨 구. 이건 뭐랑 같니? 십이, 씨, 십이 빼기 구는 삼이랑 같지? 이건 계산할 때 어떻게 되면 돼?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나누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거 너네가 계산해. 답은 이거입니다. 이해됐지? 그래서 중복 조합은 반드시 서로 다른 거랑 서로 같은 게 등장을 한다. 그래서 서로 같은 걸 서로 다른 거에 그 넣는, 넣는 가지수가 바로 중복 조합이다. 그래서 이런 문제 유형이 있고, 또 중복 조합에 잘 등장하는 게 부정방정식, 응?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게 많이 등장을 해. 그래서 이것도 오른쪽 가가지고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삼아, 아까 이제 오른쪽으로 오면서 뭐 배운다고 했어? 부정방정식의 정수해를 배운다 했지? 너무 착하다. 너무 기억해. 열공해. 그래서 오늘은 중복조합이 쓰이는 한 가지 또 시험 문제 잘 나와. 시험 문제 나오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수능에도 많이 나오고 내신에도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부정방정식의 부정 정수해가 있다 이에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첫 번째로 유형이 어떻게 나오냐면 음이 아닌 음이 아닌 정수 해, 그 다음에 양의 정수해, 이렇게 다 양의 정수해 해서 자연수, 자연수 이런 유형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팔이래. 이러한 방정식이 있어. 부정 방정식이 있는데 그 여기에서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음이 아닌 음이 아닌 정수의 정수의 개수 이거를 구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는 뭐예요? 영도 포함된단 말이야. 영은 음이 아니잖아. 영도 포함이 돼. 영도 포함이 돼. 영도 포함.
아, 땡삼이 정말 열심히 듣고 있구나. 땡삼이 다 이해가 되나 봐. 땡삼이. 땡삼이가 이해되면 여러분도 이해되는 거야. 정수에 한번 그럼 살펴보는 거야. X가 만약에 영이면 Y가 영이면 Z가 팔이 되지. 만약에 X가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X가 만약에 일이면 Y가 영이면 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중복조합의 관점으로 보겠다 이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냐고요? 자, 이것도 하는 거야. 부정방정식이란 말이야. 정할 수 없는 방정식인데 정수의 개수지, 정수의. 그러면 일이 포인트야. 뭐라고? 땡삼이. 뭐가 포인트라고? 일, 일. 그래서 일이 있는데 일이 여덟 개가 있는 거야. 일이 여덟 개가 있는데 이 여덟 개에 여덟 개의 일을 X가 얼마큼 갖고 가고 Y가 얼마큼 갖고 가고 Z가 얼마큼 갖고 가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아까 부정방정식에는 서로 같은 게 등장하고 서로 다른 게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서로 다른 게 X, Y, Z예요. 서로 같은 거는 뭐가 되냐면 일이야, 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해서 너 일 어디로 가고 싶어? 하니까 나 Z로 갈래. 너 일 어디로 가고 싶어? Z로 갈래. 너 일 어디로 가고 싶어? Z로 갈래. 너 일 어디로 가고 싶어? Z로 갈래. 일 어디로 가고 싶어? Z로 갈래. 나 Z, Z, Z. 해서 이런 경우가 영, 영, 팔이에요. 그래서 이 경우는 뭐냐면 다 이렇게 Z로 간 거예요. Z가 여덟 개 있는 거예요. Z가 여덟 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너 일 어디로 갈래? X요. 너 일 어디로 갈래? Z요. 맞잖아. 너 일 어디로 갈래? Z요. 너 일 어디로 갈래? Z요. 해서 Z가 일곱 개 가는 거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런 경우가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서로 같은 게 이거가 돼. 서로 같은 게. 같, 같, 같. 서로 다른 게 뭐야? X, Y, Z. 그러면 서로 다른 게 왼쪽으로 간다 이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서로 같은 게 여덟 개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서로 같은 게 자기 의지가 있는 거야. 일이. 또 어디로 갈래? X로 가요. 또 어디로 갈래? Y로 갈래? 뭐 이렇게. 그래서 뭐 이런 경우도 있겠지. 뭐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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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래서 이런 경우를 뭘로 해석을 한다? X가 몇 개 갖고 갔어? 사. Y가 이. Z가 이 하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이 하면 이게 X, 이게 Y, Z 이런 식으로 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거 계산할 때 왼쪽 더하기 오른쪽 빼기 일 이죠? 그럼 삼 더하기 팔 빼기 일 에이치 팔. 그러면 뭐예요? 십일, 십, 십팔. 이건 뭐랑 같아? 십, 씨이랑 같다. 이런 경우가 등장합니다. 땡삼아, 이해 됐어? 이해됐어? 됐어? 응, 이해됐대. 땡삼아, 여기에서 그러면 중요해. 삼 에이치 팔에서 막대기는 몇 개 필요해? 그렇지, 두 개. 잘했어, 두 개. 땡삼이도 이해됐대. 막대기가 이거지? 이거. 이걸 더하면 막대기 개수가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양의 정수해. 양의 정수해는 뭐야?